가족이든 친구든 직장 동료든 갑자기 짜증을 부릴 때 여러분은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말 한마디에 하루가 엉망이 되고 그 사람과의 관계가 어색해질까 걱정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딱 한마디로 상대의 짜증을 진정시키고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궁금하지 않으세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짜증을 피하거나 맞서려 하지만 그럴수록 더 꼬이기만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상대방의 짜증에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상황을 내 주도하에 반전시킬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짜증내는 이유도 다르고 그에 맞는 대처법도 달라집니다. 오늘은 짜증을 잘 내는 사람들의 다양한 특징과 그에 딱 맞는 대처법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릴 여섯 가지 중 한 가지만 실천해도 분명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꼭 실천해 보세요. 첫 번째 대처법. 그래도 이건 괜찮지 않아? 로 대응하세요. 혜선 씨는 오랜만에 남편과 함께 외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식당에 들어서자마자 남편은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긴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음식은 맛있을지 모르겠네.
분위기가 조금 어색해진 혜선 씨는 서둘러 메뉴를 골랐습니다. 음식이 나오고도 남편의 불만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뭐야? 사진이랑 다르잖아. 왜 이런 데를 골랐어?
그 순간 혜선 씨는 속으로 답답함이 밀려왔습니다. 왜 항상 불만이야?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지금 감정적으로 반응해봤자 상황만 더 나빠질 거라는 걸 알기에 잠시 숨을 고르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음식이 기대랑 다르긴 한데, 그래도 여기 분위기는 괜찮지 않아?
라고 말하며 남편의 불만을 살짝 흘려보냈습니다. 남편은 순간 멈칫하더니 음식에 집중하며 불만을 잠시 잊은 듯 보였습니다. 혜선 씨는 남편이 진짜로 불만스러워하는 것이 단순히 음식이 아니란 걸 직감했습니다. 그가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풀 곳이 없었기 때문에 작은 일에도 불만을 쏟아낸다는 걸 눈치챈 혜선 씨는 불필요한 다툼을 피하면서도 자신도 상처받지 않도록 긍정적인 부분을 강조함으로써 상황을 부드럽게 넘길 수 있었습니다. 항상 불만을 터뜨리는 사람들은 사실 그 안에 자신이 느끼는 불안이나 피로가 쌓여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 감정을 솔직하게 말하는 대신 주변 상황에 대한 불만으로 돌려서 표현하는 거죠. 이럴 때 중요한 건 그 불만에 휘말리지 않는 거예요. 차라리 긍정적인 부분을 슬쩍 던져서 상대방의 시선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도 이건 괜찮지 않아? 라고 긍정적인 시각을 제시하는 것은 상대방이 자신의 불만에만 집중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심리적 전략입니다. 상대방이 불만을 계속해서 쏟아내면 나 역시 짜증이 올라오기 마련입니다. 이럴 때는 내 감정을 억지로 억누르기보다는 일단 한번 깊게 숨을 쉬면서 감정을 천천히 가라앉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순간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상대의 말 뒤에 숨겨진 피로나 스트레스가 무엇인지 파악하려는 노력을 하면 내 마음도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지금은 그 사람이 힘들어서 그렇겠지 라는 생각을 잠시만 가져도 감정의 파도가 잦아듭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감정을 이기지 못하면 세상을 보는 눈도 흐려진다. 이는 우리의 감정이 세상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뜻입니다. 남편이 식당에서 불만을 쏟아낸 것도 그 순간의 피로와 스트레스가 그에게 세상을 부정적으로 보이게 했기 때문입니다. 불만에 휘둘리지 않고 긍정적인 면을 찾아서 대화를 이어가면 상대방의 감정 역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처법. 오늘 무슨 일 있어? 로 대응하세요. 요즘 윤정 씨는 사춘기 아들 승현이와 대화하는 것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승현이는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방으로 들어가며 큰 소리로 불평을 터뜨렸습니다.
오늘도 숙제가 너무 많아! 도대체 언제 쉬라는 거야?
그 순간 윤정 씨는 당황했지만 승현의 지친 표정을 보고는 바로 화를 내기보다 잠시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아들의 짜증이 쉽게 가라앉지 않자 윤정 씨는 조용히 방으로 다가가 말을 건넸습니다.
승현아, 무슨 일 있었니? 많이 힘들어 보이네.
그러자 승현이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그냥 너무 피곤해. 모든 게 쌓이기만 하는 것 같아.
라고 속내를 털어놓았습니다. 윤정 씨는 비로소 아들의 짜증이 단순히 피로와 스트레스에서 비롯된 것임을 깨달았고 이제 더 이상 그 짜증에 휘둘리지 않고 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날 윤정 씨는 친구 혜선 씨와 만나 오랜만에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화 도중 혜선 씨가 갑자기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해? 여기 오지 말 걸 그랬나 봐.
그 순간 윤정 씨는 어제 아들과의 대화가 떠올랐습니다. 혜선 씨의 불평이 단순한 짜증이 아니라 다른 이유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음을 직감한 윤정 씨는 부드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어? 오늘 많이 힘들었어?
그 말을 들은 혜선 씨는 잠시 멈추더니
사실 아침부터 남편이랑 싸웠어. 그게 자꾸 생각나서 기분이 엉망이야.
라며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윤정 씨는 혜선의 짜증이 그냥 피로감에서 온 것임을 알아차렸고 그 뒤로는 편안하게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아이든 친구든 그들의 짜증은 종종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해서 비롯됩니다. 사춘기 아이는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부족해 짜증으로 표현할 때가 많고 어른들도 일상 속 스트레스를 감정적으로 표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감정의 진짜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면 관계가 어긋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감정을 부드럽게 대신 표현해주고 그들에게 말할 기회를 주면 짜증은 자연스럽게 누그러지기 마련입니다. 왜 짜증을 내? 라고 묻기보다는 요즘 많이 힘들어 보여. 혹은 무슨 일이 있었니? 라고 물으면 상대방은 스스로 자신의 감정을 돌아보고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감정을 대신 말해주는 질문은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감정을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상대방은 더 이상 짜증을 낼 필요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소통법은 부모 자녀 간의 갈등뿐만 아니라 친구, 가족, 직장 동료와의 관계에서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기 어려우나 그 마음을 품어주는 자는 가장 훌륭한 친구가 된다. 짜증은 감정의 껍데기일 뿐 그 속에는 진짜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속에 숨겨진 감정을 헤아리는 작은 노력이 관계를 더 깊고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대처법. 내 의견도 일리가 있네 라고 대응하세요. 현우 씨는 팀 프로젝트의 리더로서 새로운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회의를 주재하고 있었습니다. 각 팀원들이 제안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듣고 있었지만 민수 씨는 자신의 의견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주장하며 그 자리에서 강하게 밀어붙였습니다.
이건 시간 낭비야. 내가 제안한 방법대로 가면 빨리 끝낼 수 있어. 다들 시간 없잖아?
라는 말에 다른 팀원들이 다른 의견을 내자 민수 씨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팀원 한 명이
물론 민수 씨 의견도 좋은데 이 방법도 고려해 볼 만하지 않아요?
라고 말하자 민수는 갑자기 짜증을 내며 말을 끊었습니다.
대체 왜 내 말을 안 듣는 거야? 내가 이 분야에서 더 경험이 많은데 왜 자꾸 돌아가려 하는 거야?
목소리가 높아지며 회의실 분위기는 무겁게 가라앉았습니다.
현우 씨는 순간 답답함과 짜증이 밀려왔습니다. 왜 민수 씨는 항상 이렇게 자기 말만 고집하는 걸까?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잠시 숨을 고르며 민수 씨에게 차분하게 말을 걸었습니다.
민수 씨, 네 의견도 일리가 있어. 그 경험을 토대로 나온 방법이니 당연히 잘 알겠지. 그런데 다른 팀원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면 예상치 못한 장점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민수 씨는 처음엔 여전히 불만 가득한 표정을 지었지만 현우 씨의 말에 잠시 침묵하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분위기가 차츰 풀리기 시작했고 민수 씨도 마침내 다른 팀원들의 의견을 듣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의견이 무시당한다고 느끼면 그들은 곧바로 짜증을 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존감이 걸린 문제에서 자신을 인정받지 못한다고 느끼면 감정적으로 대응합니다. 자신의 의견이 수용되지 않으면 불안해하고 그 불안이 짜증으로 표출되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들의 의견을 무조건 반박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일단 그 의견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며 대화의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내 의견도 일리가 있어라는 말은 상대방이 인정받고 있다고 느끼게 하면서도 더 나은 해결책을 찾기 위해 다른 의견도 들어보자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자신의 의견만이 옳다고 고집하는 자는 결국 그 의견에 갇히게 된다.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주장하는 사람은 자존심과 불안을 숨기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감정적으로 맞서기보다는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인정하고 다른 의견을 자연스럽게 제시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대화의 균형을 잡고 갈등을 풀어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대처법. 당황스러웠구나 로 대응하세요. 혜선 씨는 오랜만에 친구 미영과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약속 장소에 도착하자마자 미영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혜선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기 왜 이렇게 복잡해? 미리 이야기 좀 해주지 그랬어. 여기까지 오는데 길 막혀서 한참 걸렸잖아.
미영은 자신의 늦은 도착을 혜선 탓으로 돌리며 불만을 쏟아냈습니다. 순간 혜선 씨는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닌데 왜 나한테 그러지? 라는 생각이 들며 답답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혜선 씨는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차분하게 대화를 이끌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미영의 말을 듣고 혜선 씨는 침착하게
미리 말하지 못해서 당황스러웠구나. 그런데 나도 미처 몰랐어.
이제 어쩔 수 없으니 우리 그냥 차분히 즐기자.
라고 말했습니다. 혜선의 차분한 반응에 미영도 짜증을 가라앉히고 두 사람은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비난하며 짜증을 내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불만이나 실수를 타인에게 돌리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미리 이야기 좀 해주지라는 말은 그들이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고 마치 상대방이 그 상황을 통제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방어적인 반응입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은 그 비난에 휘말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며 상대방의 감정을 차분히 받아주는 것입니다. 당황스러웠구나라는 말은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면서도 불필요한 비난에 맞서지 않고 대화를 부드럽게 이어갈 수 있게 해줍니다. 맹자는 말했습니다. 남을 탓하는 자는 남을 속일 수 있지만 자신을 속일 수는 없다. 친구가 비난하며 짜증을 낼 때 나도 답답하고 짜증이 올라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잠시 숨을 고르고 이 친구가 늦어서 부담을 느끼는구나 라고 생각해보면 감정을 가라앉히고 차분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감정을 인정하며 대화를 차분하게 이끌면 상대도 자신의 과잉 반응을 깨닫고 갈등이 쉽게 풀립니다. 다섯 번째 대처법. 다른 방법으로 해볼까? 라고 대응하세요. 민재 씨는 주말마다 친구들과 등산을 즐깁니다. 이번 주말에도 등산을 가기로 했지만 갑작스러운 비로 계획이 틀어졌습니다. 친구 동욱은 등산을 기대하고 모든 준비를 마쳤는데 비가 내리자마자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왜 하필 오늘 비가 오는 거야? 진짜 운도 없지? 난 다 준비해놨는데 이렇게 망치면 어떡해?
동욱의 목소리에는 불만이 가득했고 분위기는 어색해졌습니다. 민재 씨는 순간 당황스러웠지만 동욱의 감정에 휘말리지 않기로 했습니다. 한 번 숨을 고르고 차분히 말을 꺼냈습니다.
동욱아, 우리도 비가 올 줄 몰랐잖아. 다른 방법으로 해볼까? 근처 카페 가서 차 한잔 하면서 다음 계획을 세우는 건 어때?
동욱은 처음엔 여전히 불만스러웠지만 민재의 짧고 간결한 제안에 마음이 누그러졌습니다. 결국 친구들과 함께 카페로 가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계획이 어긋나면 짜증을 내는 사람들은 통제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했을 때 불안을 느끼고 그 감정을 짜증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그들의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짧고 간결하게 대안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으로 해볼까? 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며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을 주어 감정을 누그러뜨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물은 유연한 것이 강한 것을 이긴다. 상대방이 뜻대로 되지 않는 상황에서 짜증을 내면 나도 불편해질 수 있지만 그럴수록 잠시 숨을 고르고 차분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친구가 지금 계획이 틀어져서 불안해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감정을 가라앉히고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면 상대는 통제할 수 없던 상황을 다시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감정적 반응이 누그러집니다. 이는 상황을 부드럽게 전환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대처법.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로 대응하세요. 현우 씨와 동료 승훈은 회사에서 새로운 제품 출시를 위한 광고 캠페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중요한 광고 영상의 촬영 일정이 이미 다가왔지만 촬영 장소와 모델 섭외가 차질을 빚으면서 작업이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시간은 촉박한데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 승훈은 점점 초조해지며 짜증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러다 큰일 나겠어. 촬영 날짜는 코앞인데 왜 아직도 섭외가 안 된 거야? 이렇게 가다간 전부 망치게 될 거라고.
승훈의 말에 현우 씨도 마음이 불안해지려 했지만 그럴수록 냉정함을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우는 한 번 숨을 고르고 승훈을 보며 차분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봐. 이제 거의 다 해결될 것 같아. 모델이랑 장소 섭외도 끝났고, 내일이면 촬영 일정도 확정될 거야.
승훈은 처음엔 여전히 불안해했지만 현우의 침착한 반응에 마음이 진정되기 시작했고 결국 둘은 계획대로 촬영 준비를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조급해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부족하거나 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을 때 통제할 수 없다는 불안을 느끼고 짜증을 냅니다. 그들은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 싶어 하지만 예상치 못한 지연에 더 큰 좌절을 느끼곤 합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은 그들의 불안에 휘말리지 않고 차분하게 상황을 진정시키며 해결 가능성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봐 라는 말은 그들에게 안정을 주고 상황을 다시 통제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줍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조급함은 일을 망친다. 항상 조급해하는 사람은 시간이 지연될 때 불안을 느끼며 짜증을 냅니다. 이럴 때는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해 상황을 유연하게 풀어나가는 것이 관계를 편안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짜증나는 순간에도 한 발 물러서서 마음을 다스리면 관계가 훨씬 따뜻해질 수 있어요. 오늘 배운 방법으로 더 편안하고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상황을 겪으셨다면 댓글로 사연을 나눠주세요. 많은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